금전운도 괜찮아요. 하지만 인간 구설수가 조금 있어요. 입조심 정말. 어찌됐든 대운이어도 나가는 삼재잖아요. 그죠? 나가는 삼재이기 때문에 조금 살짝 치는 형국이 있어요. 인간 구설, 관재, 송사, 이별 막 다 겪었어. 정말로. 대부분 댓글들 보니까 뱀띠들 막 죽어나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안녕하세요.
이번에 이제 뱀띠 신축년 운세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어, 뱀띠. 어, 어, 뱀띠. 신축년에는 대박의 운을 갖고 있어요. 합의되는 해운년이거든요. 나가는 삼재지만.
드디어요.
네, 드디어. 근 이 년 동안 죽어라 죽어라 진짜 힘들었어. 인간 구설, 관재, 송사, 이별 막 다 겪었어. 정말로. 대부분 댓글들 보니까 뱀띠들 막 죽어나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희망을 가지시라는 거. 정말로. 신사생 이십일 세. 이분들 시험은 굉장히 좋게 들어와요. 그리고 취직운도 대박이야. 취직시험도 시험이잖아요.
네.
그죠? 그런 걸 준비하시는 분들 기대를 가지셔도 괜찮아요. 자기가 원하는 회사, 학교, 과가 안 맞아서 편입시험을 보시는 분들한테도 자기가 뜻한 바, 원하는 바 이룰 수 있는 해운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기사생 삼십삼 세 무해 무덕이에요. 어, 이분들은 제가 어, 대박대에서 언급을 거의 안 했더니 댓글로 왜 삼십삼 세는 빠졌나요? 그죠? 보셨죠?
네.
예. 근데 이분들은 어, 무해 무덕이지만 사람 단둘이를 조금 하시면, 주변 단둘이를 하시면 좋고, 그걸 좀 못하면 쪽박이고 조금 그런 게 있어요.
음,
극과 극. 그래서 제가 언급을 잘 안 해드렸어요. 이분들은. 이분들은 사람 조심, 입 조심, 자기 말 때문에 낭패를 볼 수도 있거든요.
음.
그러니 그런 거를 조금 조심하셔라 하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어, 선생님, 결혼운은 좀 어떤가요?
음. 결혼운은 들어와요. 그리고 금전운도 괜찮아요. 하지만 인간 구설수가 조금 있어요. 입조심 정말. 이거는 꼭 명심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정사생 사십오 세. 참 이별수도 많이 들어오고 사업으로 낭패를 보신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이제 정사생 분들이 지금 이혼 준비 중이거나 소송 중이신 분들이 네.
음. 예. 예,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내년에는 이동수가 굉장히 좋게 들어와요. 그래서 모든 마무리가 잘 되는 시기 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문서운도 좋아요.
어,
문서 이동수 이런 걸로 좀 대박의 기운이 조금 있어요. 이걸 벌어요. 별 다섯 개 평점. 그 다음에 직장운도 굉장히 좋게 들어옵니다. 직장에서도 승진의 운도 있고, 아니면 뭐 조기퇴직 당하셨던 분들, 권고사직 당하셨던 분들, 그런 분들이 내년에는 정말로 좋은 취직 자리가 나타나거나 스카우트 제의가 온다거나 누가 같이 일해보자고 손을 내미는 귀인 발복의 해운년이라고 보시면 돼요. 관재 송사를 하셨던 분들 있잖아요. 작년부터 올해까지 질질 끌고 오셨던 분들, 내년에는 마무리가 잘 되니 걱정하지 말아라. 승소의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걸 얘기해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을사생 오십칠 세, 작년 올해 정말 건강운이 안 좋았거든요. 근데 내년에는 그 건강이 호전세를 비치는 해운년이에요. 그러니 걱정하지 말아라. 그리고 약의 약발을 받는 시기고, 만약에 뭐 암수술을 했어요. 그러면 그 경과가 굉장히 좋은 해운년이에요.
라고 보시면 돼요. 건강운이 굉장히 좋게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부동산 매매도 굉장히 좋아요. 땅을 사시거나 집을 사시거나 건물을 사셔도 괜찮다는 거.
안 팔렸던,
땅들이 매매도 돼요. 나는 힘들어서 이거 팔아갖고 어떻게 뭐든 해결을 해야 될 텐데 했던 땅들, 건물들, 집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손쉽게 나갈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사업운도 좋아요. 그래서 투자 이런 것도 하셔도 괜찮다는 거. 그리고 동업의 운도 들어와요. 그러니 동업을 하시면서 사업을 하셔도 괜찮다라는 거 얘기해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뱀띠들 이렇게 뽑아봤잖아요. 조심해야 하는 달.
어,
아무리 대운이어도 조심해야 되는 달은 있을 거예요. 일 년 삼백육십 일 다 좋지는 않아요.
음.
평균적으로 좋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사월. 그러니까 음력과 양력이 겹치는 사월. 사람 조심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약간의 입조심도 하셔야 되고 자기 고집을 살짝 버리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구월 약간의 구설수가 보여요. 내 주관대로 가라. 사람들한테 자꾸 이렇게 어울리지 말고 내 주관대로 곱게 펼쳐나가라. 그렇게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 십이월 어찌됐든 대운이어도 나가는 삼재잖아요. 그죠? 나가는 삼재이기 때문에 조금 살짝 튀는 형국이 있어요. 특히 사고수, 교통사고수나 뭐 자연재해로 인한 사고수가 있을 수도 있고, 그런 사고수가 살짝 도사리고 있으니 그때는 조금 추리막내를 하는 거를 조금 줄이시라는 거. 집에서 편히 조금 쉬셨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열두 달 중에 삼 개월만 딱 조심하면 되네요.
예, 그래서 대박의 운이라고 제가 얘기를 해드렸던 거예요. 뱀띠분들 힘내세요.